아, 할 거 없다. 아, 씨. 아이, 똥, 아, 똥 냄새!
일어나.
어? 왜, 왜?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아, 잘 거야.
뭘? 아, 일어나봐.
어?
뭘 왜 다 이거?
씨발, 우리 모텔에 있는 거 아니었어?
뭐야, 왜 놀이터에 와 있냐?
옛날에 이런 데 자주 놀던.
아니, 우리. 근데 왜 우리가 여기 있는 거야? 뛰어난 거 맞아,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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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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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놀이터 아니야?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이 지옥 탈출 게임에서 살아남으셔야 합니다. 살아남는 방법은 게임에서 승리하셔야 합니다.
오, 오징어 게임 짱 아니야?
아, 몰카 이거. 몰카고 나갑시다 이제. 아.
아니, 나 게임해야 되는데, 씨.
어, 아이!
뭐야?
아니, 아니, 뭐야, 이거. 맞아?
여기 벽 있어.
뭐냐?
뭐야? 아이, 아이.
아, 일단은, 이거 못 나가는 거 같거든?
아, 아, 아,
생각을 해봐야 돼. 아니, 뭐, 어떻게 나가는지 생각을 좀 해보고.
아, 아, 머리, 어, 아이리!
술래를 제외한 모든 이들은 즉시 전략적인 장소로 이동하시길 바랍니다. 땅에 발이 닿으면 탈락입니다.
이거 미쳤어!
아니, 누가 술래인데? 뭐, 아니, 뭐, 그 사람 술래야?
엄마야, 비상사태 일이나 나 좋겠다.
야, 술래 누구예요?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죽이라고? 변신. 얘들아 미안해. 내가 죽은 것보단 낫지.
우리 12년간의 정이 있잖냐. 이건 아니잖아. 뭐, 뭐야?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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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꺼져, 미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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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 개.
아, 아이, 같이 자, 같이 자.
이, 오른손 뭐야?
신지환님이 탈락하셨습니다.
아니 씨. 됐다. 야, 야, 신지현.
뭐야? 진짜 진 거야? 이 게임을 이...
응. 됐다. 야, 야, 야.
나 전방이. 이 게임을 미쳤어. 내가 살려 너가 죽어야 돼.
얘가 미안해.
아, 야, 이거.
성우야, 빨리 올라와.
이거 오잖아, 지금.
아,
아, 진짜, 진짜 빨리 가라고. 야, 올라가! 올라가!
여자 나.
빨리 와!
아이 꺼져.
얘들아 미안해. 안 돼!
아 나와. 아니 나와. 야 이년아.
야, 너 왜 죽였다, 이씨! 하, 이제 살았다. 이제 살았어.
살았다. 나이스.
이제 최강현님이 술래입니다.
뭘? 아이, 됐네.
그러지 마, 이 새끼야.